내가 이런 바보들하고 일한다라고 말하는 리더의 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정말 능력 있는 리더일까요? 성과를 내는 건 쉽지만 사람의 마음을 얻는 건 어렵잖아요. 여러분도 아시잖아요. 뭐 주변의 사람들이 늘 나보다 못하다고 하는 상사, 상대를 설득했다기보다는 직급으로 아래 직원을 다루고 자신의 말을 수긍하게 만들고 스스로 일을 잘한다고 말하, 말하는 리더. 여러분은 이런 리더를 만나본 적이 있으신가요? 리더십이란 사람의 마음을 어떻게 다루느냐의 문제인데 실력과 직급으로 사람을 움직일 수는 있어요. 하지만 신뢰는 얻을 수 없죠. 아랫 직원이 실수를 해서 실수를 한 팀원을 잠시 바로잡는 건 쉬운 일이겠지만 팀원의 변화를 만들어내는 건 어려운 일이잖아요. 리더는 위에 서 있는 자리가 아니라 옆에 서 있는 자리인데 말이죠. 옆에 서 있어야 사람의 속도와 방향을 볼 수 있죠. 리더는 이렇게 방향을 잡아주고 같은 방향으로 이끌 수 있는 위치를 가지고 있는 자리잖아요. 아래 직원들이 자신의 앞에서만 태도가 괜찮다면 오케이라는 리더. 나한테는 잘하던데 하고 자신이 인정받고 있다고 생각한 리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내 주위에 이런 리더, 이런 상사 있다. 혹 또는 이런 친구 있다. 댓글 남겨주시면 사연 공유해서 같이 나눠봐요. 인생 힘드네요. 화이팅!